오늘 말씀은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 묻는 것은 육백십삼 개 그 많은 계명 중에 있는데 그 많은 계명 중에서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이 읽다 보면은 처음에는 뭐 여러분이 형광펜을 가지고 밑줄을 그을 겁니다. 내 마음에 와닿는 부분들을 말씀을 형광펜을 그을 것인데, 근데 이게 말씀을 점점 읽다 보면은 자꾸 형광펜에 그을 밑줄들이 많아집니다. 나중에는 성경책 전체 면이 다 형광펜으로 다 변합니다. 형광색으로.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게 다 소중합니다. 어느 것 하나 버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집에 쓰던 물건들을 하나씩 하나씩 놓아두는 것은 다 쓸모가 있기 때문에 놓아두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는 필요 없을 것이라 생각을 하지만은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쓸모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막 끄집어내면은 막 뒷방 창고에 가득가득 쌓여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육백십삼 개의 조항으로 되어 있는 그 말씀 중에 어느 것이, 어느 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냐? 그래서 율법학자들은 그 많은 율법 조항들을 가지고 서로 나눕니다. 중요한 부분, 덜 중요한 부분으로 나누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 기준 안에서 율법학자 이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어느 계명이 가장 소중합니까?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주저하지 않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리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위에 여러분 네 가지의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먼저 마음을 다하고, 그 다음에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리고 또 하나 보면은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대로 한다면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생활하는 것, 생각하는 것, 마음에 두는 것, 삶의 목적을 가지는 것, 그 모든 것이 어찌 보면 이 말씀 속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 거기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서 모세가 이야기했던 그 말씀과 동일합니다. 여러분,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고별 설교입니다. 이 설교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모세는 용수를 다하고 하나님께로 마지막 운명을 달리합니다. 마지막 설교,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애굽 땅에서 이 이스라엘 민족들과 함께 그 광야에 산 사십 년의 삶을 함께 동고동락을 했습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고 어찌 보면 끈끈한 동지와도 같고 뗄 수 없는 혈연과의 관계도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모세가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면서 그는 아주 신명기 삼십사 장이라는 긴 장을 통하여서 그에게 말씀합니다. 먼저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 속에 이미 예수님께서 한번 인용하셨던 그 말씀대로 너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보기에는 사람은요, 어떤 일을 할 때는 항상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목적 없이, 향방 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항구를 출발하는 배는 목적을 두고 출발하는 것이고, 정류장을 떠나는 버스는 목적지를 놓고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움직일 때는 항상 목적을 두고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말을 하더라도 목적을 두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 목적 없이 사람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고백 설교를 통하여서 모세가 이 말씀을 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 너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가 뭐냐? 너희들 축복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그 마음을 받으셔서 너희들을 가장 좋은 것으로 축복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을 그 앞서서 육 장 삼 절 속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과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그리고 난 다음에 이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희가 복을 받고 너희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번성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는 겁니다. 거기서 열심히 땅을 일구고 열심히 그것을 위해서 너희가 노력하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라. 물론 그것이 필요하죠. 거기에 앞서서 중요한 것은 일단은 이 민족의 마음속에 뭐가 되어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되어 있지 않느냐면 그들이 수고한 모든 수고는 다 헛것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애쓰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도록까지 땅을 일구고 그리고 자녀들을 열심히 가르치고 그리고 노후를 위해서 열심히 벌어가지고 그 부를 축적해 놓은들 그것이 내게 무슨 상관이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이것이 무슨 복이 될 수 있겠습니까? 모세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정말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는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 사랑한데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도 마음을 다해야 됩니다. 뜻을 다해야 됩니다. 힘을 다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속에 정성이 담기는 것이고 그 속에 우리의 열정이 담기는 것입니다. 사람을, 사람을 사랑하는데도 그냥 건성건성으로 사랑하면 다 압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데 헌신을 다하지 않는 부모의 사랑은 자녀들이 알고 또 그 자녀들이 부모를 사랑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지 않는 진실된 사랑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하물며 사람도 사랑의 사랑을 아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람들의 마음을 모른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일단은 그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모든 삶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그 앞에 형통한 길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미 그것을 모세는 광야 사십 년 동안 그것을 알았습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너무나도 부족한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확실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눈으로 보고 내 손으로 만지는 것 되고, 또 우리가 확실하게 뭔가 신앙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존재한 것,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 확실히 얻는다면 그 신앙이 깊어질 것 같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광야의 삶을 한번 보십시오. 애굽의 거기에서 그들은 간절하게 기도했었습니다. 이 애굽의 노예 생활 속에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그들은 간절하게 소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너무 어려워서 기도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통하여서 애굽 땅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실 때 엄청난 능력으로 그들을 구원했습니다. 열 가지 재앙으로 통해서 거기에 비의 재앙, 이의 재앙, 파리 재앙, 메뚜기 재앙, 흑암의 재앙, 그러한 우박의 재앙, 그 모든 것 재앙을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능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들이 확신할 수 있게끔 해주셨습니다. 그와 다르게 애굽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통해서 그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등 떠밀어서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가게끔 했었습니다. 그 이후의 삶을 보십시오. 홍해를 바다, 홍해 바다를 앞에 가로막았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 홍해 바다를 갈라버리셨습니다. 광야의 삶에 들어와서 먹을 것이 없을 때에 상상도 못한 아침 되면은 만나가 내리시죠. 밤 되면 지명 속으로 메추라기 떼가 날아들죠. 그것을 통해서 메추라기를 먹고 또 그것의 만나를 먹고 그렇게 해서 광야의 사십 년 생활 속에 한 번도 배고파서 굶어 죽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모세가 본 이스라엘 민족들의 모습은 작은 역경을 만나면은 그 즉시로 사람들의 불평과 원망과 불신앙으로 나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들 마음속에 근본적으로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속에 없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모세의 마음속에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어떤 역경을 만나면은 그들이 주저앉습니다. 우리가 차라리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 우리가 이곳에 광야에 나와서 목말라 굶어 죽으려고, 목말라 죽이려고 했느냐, 굶어 죽으려고 우리를 이곳에 인도했느냐, 그들은 불평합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보셨고 모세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이 백성들의 이 무지함, 이 불신앙, 이렇게 우리를 먹고 이렇게 하나님을 그 기적 가운데서도 하나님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이 마음을 정말로 한탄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고별, 고별 설교를 통해서 마지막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남기고 하나님께로 가야 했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광야 생활 속에서도 여전히 그 속에 만나가 내리고 여전히 그 속에 메추라기 내리듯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과 인도하심이 그 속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진짜 믿고 여러분이 소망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무엇이 축복이 되겠으며 무엇이 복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심각하게 도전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마음을 다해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내 마음의 진실됨, 내가 처음 품었던 그 진실된 첫사랑의 그 마음으로 지금까지 내가 주님만 바라보고 그것을 향해서 쫓아오고 있는가? 우리는 때때로 세상의 삶 때문에 이러기도 하고 저러기도 하고 좌로 치우고 우로 치우치고 때로는 정기를 앞에 두고도 자꾸 뒤돌아보는 삶을 살아왔었습니다. 이것이 옳은 것인지 옳지 않는 것이도 구분하지 못했던 그러한 신앙의 방황하는 모습들이 우리 속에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 가운데서는 진짜 우리가 마음을 다했고 내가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는가? 그리고 내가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는가라는 것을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려움을 만났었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지 못했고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교회는 부채로 허덕였고 결국 그 부채 때문에 교회는 넘어갔습니다.
이런 돈이 없어서 우리 교회가 망한 줄 아십니까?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를 지금 이 상황 속에 놓이고 있습니까? 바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면은 이와 같이 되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진짜 정말로 우리가 우리 성도들이 갖춰야 될 것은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그리고 뜻을 다하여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가정이 복을 받을 수 있고 우리 교회가 복을 받을 수 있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 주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에 사십 년 동안에서 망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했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눈물 뿌리면서 기도했습니다. 이 민족들을 살려달라고 기도했었습니다. 하나님은 몇 번씩이나 이 민족들을 쓸어버리려고 했었습니다. 광야에서 모든 것을 끝내려고 했었습니다. 그때마다 모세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눈물 뿌리면서 밤새워서 기도했었습니다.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보셨고 그래서 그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그 청교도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었습니까? 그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 영국을 떠나서 그래서 종교의 그 자유를 얻기 위해서 미국으로 떠났었습니다. 이 청교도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말씀대로 받지 않고 정말로 그 말씀을 확실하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삶 속에 그대로 그것을 나타냈었습니다. 거기에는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던 것입니다. 이 청교들의 그런 신앙의 숭고한 바탕 위에 미국은 그 기독교 국가로 든든하게 서 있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미국이 축복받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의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 나라 이 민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얼마나 험난한 역사를 거쳐왔습니까? 모든 세계들이 우리나라를 바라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이렇게 짧은 역사 속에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국력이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우리는 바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독교 백년의 역사 가운데에 정말로 우리 한국 이민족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정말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얼마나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그런 분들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렇게 단단한 하나님께서 이 위치까지 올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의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민족들의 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한 사람이 먼저 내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야 되고 힘을 다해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내 마음속에 늘 주님을 한 곁으로 보내지 않고 언제든지 에녹과 같이 삼백 년을 살아가면서도 늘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늘 아침에 일어나는 주님과 함께 가고자 했던 그 믿음의 신앙으로 섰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거는 마음을 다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나가는데 그 힘을 다한다는 것은 결국은 삼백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은 한 번도 빠짐없이 늘 항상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서기 위해서 에녹이 노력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을 통해서 이 시대를 여는 것을 보십시오. 여러분, 성경 속에 노아를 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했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죄악의 길로 걸어갈 때에 노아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께서 노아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해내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노아가 만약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우리 인생은 끝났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거기서 끝이 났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이 땅에 발도 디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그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없지만은 그 중에 단 한 사람이나 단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인생을 시작하시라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조상이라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아브라함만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사랑했던 사람은 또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삭을 보십시오. 야곱을 보십시오. 요셉을 보십시오. 그런 인생의 모든 험난한 가운데서도, 인생을 먹고 살기 바쁜 가운데서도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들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으로서 불려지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모세, 여호수아, 사무엘, 다윗, 히스기야, 요시야, 다니엘, 에스라, 느헤미야, 이 모든 사람은 역사 속에서 그 이름을 드러내셨고 하나님을 정말로 타의추종을 불허하게끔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인류 역사를 이끌고 나가시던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희망을 두고 소망을 두는 것은 이 속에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아직도 이 교회를 놓고 기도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단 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어두워지면 단 한 사람도 만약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 속에 없다면 진실된 마음으로 사랑하는 교회는 언제나 연기처럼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대하고 싶습니다. 마지막 고별의 설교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아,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젖과 꿀의 그 흐르는 땅에서 너희가 번성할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진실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간곡한 부탁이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는 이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망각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벌써부터 그들은 마음 상태가 점점 해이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다하지도 않고 뜻을 다하지도 않고 힘을 다하지도 않았었습니다. 그냥 종교의 생활은 생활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주일 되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드리는 것이 그냥 형식적으로 갑니다. 기도하는 것도 형식적이고 말씀 보는 것도 형식적이고 모든 것이 마음이 형식적이 되니까 나중에는 그것은 신앙의 생활일 뿐입니다. 정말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느냐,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느냐, 온전히 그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느냐라고 물었을 때는 아니었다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 앞에 그 시대까지, 그 앞에 서 있는 이 민족들까지 여전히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지 못했고 더 깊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고 더 깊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여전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 시대에 던지고 싶은 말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나 지금이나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여러분 살기 위해서 무엇 때문에 여러분 염려하고 걱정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여전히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소망 둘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님 앞에 여러분 사랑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가정이 잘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자녀도 사랑하고 남편도 사랑하지만은 하나님을 근본적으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의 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영원히 주님의 나라가 오실 그 순간까지 우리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갖추어야 할 것은 오늘 말씀처럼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축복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 놀라운 은혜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